저희 매장 탑을 찍고 있고요. 입장차이가 생기는 이유가
맨날 일만 하고 화장실도 못 가.
억울해.
이렇게 자꾸 태클 거실 거예요?
<laughs> 안 쉬잖아. 안녕하세요, 재혁입니다.
한솔 실장입니다.
일단 오늘은 저희 한솔 실장님과 또 한번 촬영을 하려고 첫 출연이죠.
그쵸, 그쵸, 그쵸.
오늘 저희가 해볼 이야기는 오너와 직원의 입장 차이에 대해서 한번 우리 친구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우리 얼마나 됐죠? 다 돼가죠?
2년.
오픈 멤버고 실제로 저랑 연이 많아요. 근데 제 친구와 굉장히 친한, 또 용인 같은 고향, 거기다가 내 친척 동생 이랑 또 친한데 학연지연 혈연이 다 있는, 지금 현재는 저희 매장 탑을 찍고 있고요.
그치, 그치.
아주 이제는 갑과 을이 바뀐, 요즘 제가 굉장히 잘하고 있는 선생님이십니다. 너가 생각을 했을 때 우리가 입장차이가 생길 만한 일들이 뭐가 있었어? 뭐
일단 가장 최근에 좀 생각을 해보자면 우리가 살짝 한가해질 때가 있잖아요.
그지.
한가해질 때 직원과 오너의 입장이 조금 다를 때가 있죠.
한가할. 아, 그지. 한가할 때 조금.
왜냐면 우리는 또 살짝 이런 날이 또 없잖아요. 보통 계속 바쁘니까 한가할 때 어? 이런 날 있나? 또 이런 날 또 즐길까? 싶어서 이제 또 쉬고 싶고 또 약간 여유도 좀 즐기고 싶고, 그런데 또 이제 오너의 입장에서는 또 어? 이렇게 한가한데 가만히 있어? 이럴 수 있으니까.
이제 얼마 전에 한가했을 때 청소를 시켜가지고 <laughs> 이러는 것 같은데, 정말 오랜만에 한가하잖아. 휴게 시간 또 있고.
그런 거지. 우리는 아니 청소 시간이 어차피 따로 있는데 그때 더 열심히 청소를 하면 되지 않냐. 그리고 또 한가할 때가 만키를 해 뭐를 해. 맨날 일만 하고 맨날 화장실도 못 가. 그런데 이렇게 한가할 때가 있어?
아, 근데 솔직히 나도 직원이었어 봐가지고 그 입장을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닌데,
그럼 왜 그렇게 생각을 하신 거예요? 직원이었었잖아.
오너가 되면 보는 게 좀 달라지는 거야. 너네도 한가하지? 나도 한가해. 그러니까 매장을 봐. 지저분한 게 눈에 거슬려. <laughs> 그러면서 시작이 되는 거야. 내가 좀 못 본 척 눈 감아주기도 좀 필요한데, 그런 거 있잖아. 관리자들 있죠. 내가 이걸 청소를 시키기 전에 아무도 말을 안 해.
응.
그러니까 다 이미 놀 생각에 다 사로잡혀 있어. 그러니까 나라도 우리 고객님들을 위해서 <laughs> 나라도 하는 거지. 그러다 보니까 너네가 먼저 나섰어. 막. 근데 아유 쉬엄쉬엄해 이렇게 했지. 한가하니까 직원실 가서 숨어 있어야지 하면서 도망가. 내가 그래서 요거를 저번에 한번 일이 있고 난 뒤로 내가 너네한테 오더를 딱 줬잖아. 한가한 타이밍이 대충 보면 절반은 청소를 하고.
뭔 소리야 진짜로. 아침에 일찍부터 계속 달렸어. 화장실도 못 가, 커피도 못 마셔, 아무것도 못했어. 그랬는데 지금 딱 완전 타이밍에 30분이 났네? 이럴 때 언제 또 청소를 시켜요. 애들한테 너무 미안하잖아.
근무 시간이잖아. <laughs>
근무 시간이긴 한데 계속 일만 하다가는 지칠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의 당근도 주고.
보통 그건 내가 주는 거잖아. 내가 주기 전에 니들이 가져가잖아.
<laughs>
<laughs> 아니 내 주머니를 뒤져서 당근, 당근.
당근도 있나 설탕도 있나? 이렇게 자꾸 태클 거실 거예요? <laughs>
<laughs> 나도 좀 적정선을 조절을 할 테니 우리 여러분들도 내가 얘기하기 전에 먼저.
그렇지, 그렇지. 약간의 유연함도 필요하대.
그럼 내가 출근 안 하면 유연해지는 거잖아.
아우 너무 좋지.
<laughs> 내가 두 번째로 또 해보고 싶은 얘기는 돈 이야기에 대한 억울함이 늘 있었지.
너무 억울함?
너네는 내가 천문학적으로 번다고 맨날 생각을 하지만 나는 내 생각에는 별로 못 번단 말이지. 늘 그거에 대한 입장차이가 생기는 것 같은데 왜 그런 것 같은지.
오너라는 것 자체가 완전 위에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그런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지 않을까. 인턴분들은 딱 디자이너 봤을 때 돈을 많이 벌어. 디자이너는 또 그 다음 위에 봤을 때 또 그럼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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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을 때 가장 돈을 많이 버는 사람.
그러니까 이게 돈을 절대 적게 번다라고 얘기할 수 없어.
이렇게 됐어. 그치?
근데 너네의 상상 너무 <laughs> 아니
막 한 달에 막 몇백억 벌고. <laughs>
근데 내가 한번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뭘 보다가 내 계좌를 이렇게 봤나 봐. 하민이가 보더니 하민이 표정이 <gasps> 전세 이사 갈 때 잠깐 텀이 생기잖아.
왜?
하루 이틀.
아, 그치, 그치.
그 전세금이 들어와 있었던 통장이야. <laughs> 이거는 내 금액이 아니라 전세금.
어.
하면 그걸 보더니 대표님이 한 달에 나는 실제로 그렇게 안 번단 말이야. 약간 그 억울함. <laughs> 근데 또 해명하기도 좀 뭐해. 아니 이거를 <laughs> 너 깔 수 있어?
아, 통장 보여주시면 되잖아요. 지금 까. 지금 까.
너
나 깔 수 있어. 나는 돈이 없기 때문에 난 깔 수 있어.
깔 수 있어? 깔 수 있어. 너 한 달 마셔. 내가 무슨 한 달 마셔 벌잖아요.
응. 나는 돈이 없기 때문에. 아니, 무슨 소리예요? 그런 말 하지 마세요. 아, 오해한다고. 이래서 오해가 <laughs> 생기는 거예요.
그러니까 돈을 못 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없지만 내가 투자한 거에 비해서 그걸 걷어들이려면 아직 너무 멀었다.
네.
너무 많이 돈을 썼기 때문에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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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그래서 그걸 걷어가는 과정에 있는 중인데 원금 회수를 열심히 열심히 차곡차곡 모아가는 중인데 내 상상보단 적어.
그쵸. 그치, 그치, 그치.
근데 너네보단 많이 벌어야지. <laughs> 당연히. 내가 돈을 많이 벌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. 나 안 쉬잖아. 내가 언제 쉬었어?
이러면 또 다음 얘기로 넘어가게 되네.
그러니까 너네는 지금 기준 매출만 치면 휴무를 원하는 대로 쓸 수 있잖아. 최대 6일까지는 그냥 다 쉴 수 있잖아.
다 쉴 수 있죠.
여행도 편하게 갔다 올 수 있고.
갔다 올 수 있지.
그치? 근데 나는 6일을 쉬려면 3, 4달 전엔 빼야 돼.
돌아올 수 있지. 또 그 와중에 또 변경되는 것도 분명히 있을.
그치? 저번에 일본도 취소됐잖아. 그때 또 결국에 일 터져가지고 일본도 취소되고 비행기표 다 날렸단 말이야. 내가 정말 후회 안 하거든. 나는 내가 그래도 오너랑은 좀 잘 맞는 체질인 것 같아. 나는 확실히 책임지는 것도 너무 좋아하고 다 괜찮은데 나는 저 휴무 때문에 가끔 후회했어.
쉴 수가 없으니까.
아예 못 쉬어. 그 너네는 8시 땡 쳐. 그러면은 뭐 팀교육이나 이런 게 있지만 끝이잖아. 나는 8시 땡 치면 출근해야 돼. 사무실로. 또 정산하고 은행 업무 회계 보고 다른 교육 준비하고 이제 나의 교육 준비하고 너네 또 내년에 교육 준비하고 이제 매뉴얼 북 준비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끝나면 또 집에 가서 일하고 끝나면 집에 가서 일하고 이게 무한반복이란 말이야.
그치. 그러니까 퇴근이 없는 거네.
아예 없어.
그치, 퇴근이 없는 거야.
처음엔 안 힘들었거든. 어제 쉬었어. 어제 처음으로 좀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쉬었는데 점심에 이렇게 자는데 눈물이 막 나.
아. 왜 그래, 진짜.
어? 그리고 진짜 하루 종일 잠만 잤어. 나는 그래서 많이 벌 수밖에 없는 이유, 하루 왼종일 일을 한다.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데.
이분은 또 외부로, 이제 우리는 내부에서 일을 하는 거니까 외부에서 일을 하면 우리 눈엔 안 보이니까.
그지 그지. 내가 그 솔직하게 가끔 일하러 가는 걸 스토리에 올리잖아. 그게 나 약간 솔직하게 일부러 올리는 게 있어.
<laughs>
<laughs>
나 일하러 간다.
나 안 놀아.
나 일하러 가고 있다.
이제 올 말에 태국을 가죠. 이틀도 일하러 가. 여행을 가더라도 결론적 이것 때문에 가.
그치, 그치.
억울해.
그치, 억울할 수 있지.
<laughs> 너무 억울해. 그러면 이제 또 마지막 입장차이가 생기는 이유가 뭘까?
아무래도 위치에 따라서 보이는 시선이라던가 아니면 생각하는 것들이라던가 혹은 경험했었던 것들이 있는지에 따라서 완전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하면 저도 예전에 이 디자이너로 일을 할 때 그때 실장님의 생각이랑 나랑 생각이 너무 달라서 안 맞나? 아니면 왜 그렇게까지 깊게 생각을 하지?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내가 지금 그 역할을 하고 있다 보니 이해가 되는 거죠.
그치.
그분이 이제 이해가 되는 거예요. 아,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었겠다.
아, 그치.
그때 나도 많이 어렵구나. 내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게 있었구나. 근데 여기서 내가 만약에 원장이나 부원장이 돼. 그러니까 조금 더 올라가는 직급이 되면 이제 그때는 대표님이랑 원장님을 이해하겠죠.
그치, 그치.
지금은 약간 아, 그럴 수도 있겠다. 그럼 내가 그런 위치가 돼서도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다 라고 어느 정도 이해를 하는 거죠. 응.
나도 비슷한 의견이긴 한 것 같아. 우리 매장은 그래도 다른 타 브랜드에 비해서 입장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적은 것 같은 생각은 해.
음,
결국 입장차이가 생겼다고 우리가 인지하는 것도 자체가 막 그런 거 있잖아.
음,
내가 뭘 했는데 아 그래요? 뭐 네?
음.
하고 이거 왜 해야 돼요? 물어보면 내가 이제 대답을 해주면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하게 하는 이런 경우들이 많잖아.
<laughs> 그치, 그치, 그치. 그치. 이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을 때 뭔가 결과가 안 좋았거나 하면 의구심을 들 텐데 그런 게 아니라 어쨌든 결과물이란 게 나타나니 그래? 그럼 뭔가 이유가 있겠지. 그냥 한 번이라도 더 들어보자. 따라주는 친구들이 너무 많으니까 더 이제 좋은 방향으로 이제 그치 그치.
그치? 좋은 방향으로 가는 것 같아. 진짜 많이 고맙지. 오늘 우스갯소리로 뭐 돈 이야기를 <laughs> 할 때 이런 거 했지만 그래도 이런 입장차이가
사실 밑에 있는 친구들이 제일 힘들 거예요. 다 받아주고 다 해주니까 그렇지.
솔직히 우리 정도면 사측이라서 <laughs> 그래도 다행히 애들이 또 열심히 해주니 솔직히 감사한 부분밖에 없는 것 같다.
그래서 너무 착해요, 사실. 사실 그치.
수습하는 기분인가?
그쵸?
<laughs>
토닥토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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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닥.
얘들아 사랑한다. 오늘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해봤고 그러면 우리 또 다음번에 뵙겠습니다. 안녕.
안녕.